오늘 8월의 두 번째 주일 8월 8일입니다. 결과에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열왕기상 19장 13절부터 16절까지 본문입니다. 오늘은 구약시대 엘리야라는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결과에 민감하고 결과 때문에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결과가 좋지 않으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삶이 힘들어지고 힘이 빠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과에 상관없이 내게 당장 다가오는 환경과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며 우리가 늘 힘차게 다시 힘을 내어 소망 가운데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엘리야 하면 떠오르는 사건이 있습니다. 혼자서 850명의 우상 예언자들과 갈멜산에서 대결을 하고 큰 승리를 거둔 일입니다. 혼자였지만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담대하고 용감하고. 이렇듯 엘리야를 떠올리면 열심, 열정, 두려움 없는 용기, 이런 것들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런 담대하고 용감하기만 했던, 열정이 넘치고 지치지 않았던 엘리야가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은 당시 악한 이세벨 여왕이 죽음의 편지를 보냈기 때문입니다. 잔인한 폭군 이세벨 여왕은 엘리야가 그 자신의 우상 예언자들을 다 죽인 것을 듣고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엘리야에게. 2절 보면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내일 내가 너를 정말 죽일 것이다. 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한 편지를 보낸 겁니다. 반드시 죽이겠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갈멜산 대결에서 이 이세벨 여왕을 섬기던, 함께 우상을 섬기던 예언자들을 다 죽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분노와 복수로 엘리야를 죽이려고 한 겁니다.
이런 편지를 받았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엘리야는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엘리야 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신을 도와주는 시종 한 명 외에는 누구의 지원이나 힘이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결과로 보면 최악의 상황입니다. 더 이상 방법도 없고 힘도 없고 주위에 사람도 없습니다. 게다가 마음까지 무너졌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런 현실을 직면하니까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어쩌면 믿음까지도 신앙까지도 흔들렸을 겁니다. 그래서 도망가다가 결국에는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4절을 보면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혼자서 사막길로 들어간 겁니다. <clears throat> 잡혀 죽을 상황인데 그럴 바에는 어쩌면 이렇게 가다가 그냥 인생을 마감하죠. 정처 없이 사막길로 광야길로 쭉 들어가다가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이제 다 포기한 마음으로 앉아서 죽음을 기다리는 그런 상황을 맞게 됩니다. 방법도 없고요. 또 방법을 떠나서 마음은 다 망가지고 힘이 없습니다. 힘이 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실망하고 좌절해서 에너지가 없습니다. 할 만큼 다 했지요. 혼자서 얼마나, 혼자이지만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그러나 다가온 현실은 바뀌지 않고 최악의 결과로 자신의 생명이 위험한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엘리야가 이제 이런 상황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엘리야가 이렇게 힘들어했던 이유는 뭘까요? 도대체 무엇이 엘리야를 이렇게 좌절하고 절망하게 만들었을까요? 가만히 보면 누구나 그럴 것 같습니다. 엘리야는 사실은 결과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생명을 걸고 열심히 싸웠습니다. 얼마나 많이 기도했을까요?
그러나 결과가 없습니다. 4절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넉넉합니다. 하나님, 충분히 할 만큼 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10절 14절에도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다고 얘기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정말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850명과 대결을 하고 가뭄 중에 비를 내리게도 하고, 물론 내 목숨의 위험, 위태로운 순간이 있었지만 그거 상관하지 않고 정말 충분할 만큼, 넘칠 만큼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했고 열심히 말씀대로 살았고 하나님 아시죠? 할 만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주신 결과, 성공, 열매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이 마음속에는 어떤 결과에 대한 실망이 담겨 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 조상들이 했던 일, 그 성과, 결과와 지금 내 모습을 어쩌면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인 모세는 홍해를 갈랐지요. 이집트 민족을 이집트에서 우리 민족을 구해냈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가르고 우리 민족을 가나안 땅에 정착시켜서 나라를, 민족을 정말 만들었습니다. 큰 일을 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다윗 왕을 세우고 기름을 부어서 이 놀라운 나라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런 일을 했고 이런 결과를 했는데 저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결과가 하나도 없습니다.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그 결과라는 것이 도망자 신세. 저도 사실은 우리 조상들만큼, 믿음의 선배님들만큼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너무 초라합니다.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도 잘 믿었는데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저도 믿을 만큼 믿었는데, 할 만큼 했는데 왜 이랬습니까? 남들은 이렇게 성공하기도 하고 이렇게 잘 되기도 하고 이런 일도 벌어지고, 그런데 왜 저는 이렇습니까? 이 엘리야는 결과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결과가 그의 삶과 마음, 하나님을 향한 신앙까지도 흔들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이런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이해해 주시고 위로하셨을까요? 그래, 너 실망할 만하다. 포기할 만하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너무나 의외의 말씀하셨습니다. 15절에 이렇게 써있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을 돌이켜. 하나님은 그래, 거기 가지 말고 실패 자리 가지 말고 그래, 여기 있어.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내 길을 돌이켜. 네가 실패라고 했던 자리로 다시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돌아가고 싶지 않았겠죠, 엘리야는. 죽을 만큼 그런 생각으로 동굴까지 숨어왔는데, 이렇게 왔는데 뭐 돌아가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내 삶의 자리, 그 자리로 돌아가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서야 엘리야가 할 일, 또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보니까 하사엘, 예후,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더군다나 놀랍게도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않은 신앙을 지킨 순수한 7,000명이 남아있다는 말씀도 듣게 됩니다. 당장 내 눈에는 아무것도 없는 나 혼자인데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고 7,000명이나 되는 사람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들은 엘리야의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담대한 믿음을 지켜낸 사람들일 수도 있을 겁니다. 엘리야가 이겼어. 그래, 하나님이 계시지. 엘리야는 몰랐지만 하나님 엘리야를 통해서 그들을 준비시키고 그런 7,000명의 사람을 남기고 계셨습니다.
엘리야 눈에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을 듣고 나니 당장의 결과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군말 없이 동굴을 떠나서 자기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19절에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이제 우리 이 엘리야의 좌절과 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 깨닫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결과 때문에 실망하는 엘리야, 지금 현실 때문에 좌절한 엘리야, 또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다시 삶으로 돌아가라고 하신 하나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마음에 깨달아야 될 몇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결과에 좌지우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힘들 수 있습니다. 실망할 수 있죠. 그러나 그 결과가 내 삶을 무너뜨리거나 내 신앙을 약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엘리야는 결과에 너무 집착했습니다. 결과에 너무 흔들렸습니다. 당장 내가 경험하는 현실에 너무 흔들렸습니다. 물론 결과가 필요하고 결과를 기대하는 믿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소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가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되고 안 됩니다. 엘리야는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결과, 그것이 목표는 아닙니다. 엘리야는 열심히 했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이거, 이거, 이것이 되겠지. 사람들은 변할 거고 나쁜 이세벨은 망할 거고 나라가 바뀔 거야. 이런 결과와 내 계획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것이 안 되니까 그것에 정말 너무 집착하다 하다 보니까 마음과 신앙이 무너진 겁니다. 명심할 것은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너 이것 이것 해내야 돼. 이런 결과를 내야 돼. 이세벨을 무너뜨려야 돼. 사람들을 다 변화시켜서 이런 이런 상태로 만들어야 돼. 이런 이야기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엘리야에게 가서 전해라. 비가 내리게 해라. 필요한 순간이니까. 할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과정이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도 내가 생각하는 결과, 성공만 생각한다면 반드시 실망하고 믿음이 약해집니다. 힘이 빠지게 됩니다. 우리는 결과에 흔들리지 않는 삶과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럼 그렇다면 우리가 볼 것이 결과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둘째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내가 만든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선하심, 인도하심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결국에는. 엘리야는 실제로 하나님의 계획을 듣자마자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하시지. 아, 왕이 바뀌는구나. 아, 신앙을 버리지 않은 7,000명이 있었지. 하나님이 하셨구나. 내 후계자를 미리 준비해 두셨구나. 이것을 알고 나서는 정신을 차립니다. 아, 세상은 내 계획과 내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움직이는구나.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아, 내가 하나님을 믿지. 잠언 16장 1절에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결정 권한, 결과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 이것을 다시 깨닫고 정신을 차린 겁니다. 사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불가능한 구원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통해 내가 천국에 가고 새 생명을 얻는다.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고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이것을 믿지 않습니까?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도 사실은 믿어야 됩니다. 세상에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는 힘을 내야 정말 정말 그것이 믿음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움직여 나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선하게 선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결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믿으며 우리는 힘을 내야 됩니다. 그러므로 셋째, 결국 이런 결론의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진짜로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말 건강한 믿음이란, 믿음의 삶이란 하나님께 맡기고 내 자리를 지키고 내 역할을 하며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냥 어떤 결과가 되어도 하나님 의지하고 그 자리를 지키며 살았으면 편했을 겁니다. 때가 되면 왕에게 기름을 붓고 후계자를 세우고 7,000명의 믿음의 사람들을 만났을 겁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했다면 이런 마음의 고통은 느끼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도요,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께 진짜 맡긴다면, 하나님의 계획과 선하심을 믿고 맡긴다면, 오늘의 현실이 힘들고 또 오늘의 현실이 아무리 기뻐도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신 삶 가운데 힘을 내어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런 오해를 합니다. 이미 내가 결과를 정해놓고 그것을 해주시기를 바라며 맡기는 겁니다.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이런 사업도 잘 되게 해주시고 시험에 합격하기도 해주시고 이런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미 결과는 내가 정해놓고 이 결과를 하나님이 실현시켜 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맡김입니다. 그런데 사실 엄밀히 따져보면 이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맡기려면 다 드려야죠. 결과까지도 맡겨야죠. 예수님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마가복음 14장 36절에 이르시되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맡기는 겁니다. 맡기는 것은 그래서 자동차의 핸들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배의 키를 맡기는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든.
이런 믿음, 하나님께 맡기며 의지하며 정말 결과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결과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결과 때문에 너무 좋아도 또 너무 실망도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대할 확실한 결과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비록 지금은 몰라도 그것은 분명 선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지금 삶의 자리에서 책임을 다하고 믿음의 역할을 다하고 흔들리지 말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학생입니까? 직장인입니까? 청년입니까? 부모입니까? 자녀입니까? 남편입니까? 아내입니까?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하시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 삶, 내가 한 사람으로서, 한 신앙인으로서, 한 성도로서 그 일을 해나가며 삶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 바라보고 소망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역사가 있기에 지금은 비록 몰라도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우리는 웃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한 주입니다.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소망하시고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